리턴 투 유어 팰리스 제작진의 특별 초대로 깜짝 등장한 손태진. 김지훈이 실제로 마주한 순간 놀란 반응에 촬영장 전체가 술렁였다. 단 한 곡의 노래가 드라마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까요? 이 물음에 단호하게 그렇다이고 답한 인물이 바로 손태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대한민국 방송계를 뜨겁게 달군 에스비에스 초자연 미스터리 로맨스 드라마 더 헌티드 팰리스, 더 혼티드 팰리스, 가제는 치밀한 이야기와 배우들의 열연, 미학적 영상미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서 조용히 기적을 만들어낸 목소리, 손태진의 존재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첫 회 시청률 십 점 칠 퍼센트 돌파, 그 중심엔 손태진의 노래가 있었다. 더 헌티드 팰리스는 오월 초 첫 방송부터 전국 평균 구 점 이 퍼센트, 최고 별표 별표 십 점 칠 퍼센트 별표 별표라는 이천이십오 년 미니시리즈 최고 시청률 기록을 세우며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이 회에 삽입된 한국어 오에스티가 실시간 반응을 폭발시켰는데 바로 손태진이 부른 별표 별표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 So That I Can Bloom Again 별표 별표였습니다. 그의 짙고도 아련한 바리톤 보컬이 극중 이별과 회한, 그리고 희망의 여운이 겹쳐지는 장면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면서 방송 직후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지금 흐르는 노래 누구냐? 미쳤다. 심장이 덜컥했다. 노래 때문에 드라마 몰입도가 두 배라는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이 오에스티는 오월 십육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에 정식 발매되자마자 국내 주요 차트 상위권에 진입했습니다. 뮤직비디오 또한 유튜브에서 일주일 만에 조회수 삼백만 회를 돌파하는 이례적인 기록을 남겼습니다. 에스비에스 사장실을 움직인 손태진의 목소리. 그 폭발적인 반응은 결국 에스비에스 최고위층까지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드라마 시청률 기록이 공식 집계된 직후 에스비에스 드라마국 김상교 국장과 편성본부장, 마케팅 총괄이사, 그리고 주연 배우 육성재, 김지현, 김지은이 함께하는 비공식 축하 만찬 자리가 전격 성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뜻밖에도 가수 손태진이 특별히 초청된 것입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에스비에스 내부에서는 이 드라마의 성공 요인 중 하나로 오에스티를 배제할 수 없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었습니다. 목소리로 서사를 완성시킨 인물이라며 손태진에게 직접 감사를 표하고자 이례적인 자리를 마련했다는 후문입니다. 배우들도 팬심 고백, 감동과 웃음의 만찬. 만찬 자리에서의 에피소드는 그야말로 감동과 웃음의 연속이었습니다. 주연 배우 김지훈은 술잔을 들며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형, 정말 감사해요. 형 노래 덕분에 이 드라마가 아는 사람만 아는 작품에서 전 국민이 몰입하는 이야기로 바뀌었어요.
가족 단톡방에서 우리 드라마 얘기가 처음 올라왔어요. 또한 육성재와 김지현은 조용히 손태진에게 다가가 사실 방송 전에 형 팬이었어요. 사인 좀 부탁드릴게요 라며 스마트폰 케이스와 드라마 대본에 직접 사인을 요청했습니다. 손태진은 부끄러워하면서도 웃으며 이렇게 화려한 배우분들 앞에서 제가 감히. 근데 기분 진짜 이상하네요 라며 의외의 수줍음으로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었다는 후문입니다. 감정이 노래가 되고 노래가 드라마를 살리는 순간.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는 단순한 오에스티 그 이상입니다. 죽은 감정의 뿌리 위에 다시 희망이 자라고 이별 위에 다시 사랑이 피는 메시지를 담은 이 곡은 손태진 특유의 클래식 기반 감성과 풍부한 호흡 컨트롤로 완성되었습니다. 작곡가 김도윤은 제작 과정에서 이 곡은 사람이 부르는 게 아니라 상처받은 영혼이 노래해야 완성된다며 손태진을 유일 후보로 지목했습니다. 녹음 당일 손태진은 단 한 번의 리허설 후 바로 녹음으로 모든 스태프를 울렸다는 일화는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감정 표현력을 짐작하게 합니다. K-드라마의 힘은 단순한 서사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배우의 연기, 영상의 미학적 결, 그리고 무엇보다 소리를 통한 감정의 정점이 있습니다. 손태진은 이번 오에스티를 통해 그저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감정과 장르, 시청자 사이를 잇는 예술가로서 새로운 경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대중은 그를 더 이상 무대 위의 목소리로만 기억하지 않습니다. 이야기를 살리는 별표 별표 시대의 감정 공작가 별표 별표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이 노래 하나로 시청률이 바뀌었다. 이 문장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대한민국 방송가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의 핵심을 관통합니다. 그 중심에는 다름 아닌 가수 손태진이 있었습니다. 에스비에스 초자연 미스터리 로맨스 드라마 더 헌티드 팰리스, 더 혼티드 팰리스의 기념 만찬에 특별 초청받은 그의 이야기는 단지 한 편의 노래가 드라마의 운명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더 헌티드 팰리스는 오월 초 첫 방송부터 전국 평균 구 점 이 퍼센트, 최고 십 점 칠 퍼센트라는 이천이십오 년 미니시리즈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이 회에 삽입된 오에스티, 손태진이 부른 별표 별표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 So That I Can Bloom Again, 별표 별표는 실시간 반응을 폭발시켰습니다. 그의 짙고도 아련한 바리톤 보컬이 이별과 회한, 그리고 희망의 여운이 겹쳐지는 장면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방송 직후 지금 흐르는 노래 누구냐? 미쳤다. 심장이 덜컥했다. 노래 때문에 드라마 몰입도가 두 배라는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이 음원은 오월 십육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에 정식 발매되자마자 국내 주요 차트 상위권에 진입했으며 뮤직비디오 또한 유튜브에서 일주일 만에 조회수 삼백만 돌파라는 이례적인 기록을 남겼습니다.
에스비에스 사장실까지 움직인 손태진 효과. 이 폭발적인 반응은 결국 에스비에스 최고위층까지 움직이게 했습니다. 드라마 시청률 기록이 공식 집계된 직후 에스비에스 드라마국 김상교 국장과 편성본부장, 마케팅 총괄이사, 그리고 주연 배우 육성재, 김지현, 김지은이 함께하는 비공식 축하 만찬 자리가 전격 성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뜻밖에도 가수 손태진이 특별히 초청된 것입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에스비에스 내부에서는 이 드라마의 성공 요인 중 하나로 오에스티를 배제할 수 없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었고, 목소리로 서사를 완성시킨 인물이라며 손태진에게 직접 감사를 표하고자 이례적인 자리를 마련했다는 후문입니다. 만찬 자리에서의 에피소드는 그야말로 감동과 웃음의 연속이었습니다. 주연 배우 김지은은 술잔을 들며 진심을 담아 형 정말 감사해요. 형 노래 덕분에 이 드라마가 아는 사람만 아는 작품에서 전 국민이 몰입하는 이야기로 바뀌었어요. 가족 단톡방에서 우리 드라마 얘기 처음 올라왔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육성재와 김지현은 조용히 손태진에게 다가가 사실 방송 전에 형 팬이었어요. 사인 좀 부탁드릴게요 라며 스마트폰 케이스와 드라마 대본에 직접 사인을 요청했습니다. 손태진은 부끄러워하면서도 웃으며 이렇게 화려한 배우분들 앞에서 제가 감히, 근데 기분 진짜 이상하네요 라며 의외의 수줍음으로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감정이 노래가 되고 노래가 드라마를 살리는 순간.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는 단지 오에스티 그 이상입니다. 죽은 감정의 뿌리 위에 다시 희망이 자라고 이별 위에 다시 사랑이 피는 메시지를 담은 이 곡은 손태진 특유의 클래식 기반 감성과 풍부한 호흡 컨트롤로 완성되었습니다. 작곡가 김도윤은 제작 과정에서 이 곡은 사람이 부르는 게 아니라 상처받은 영혼이 노래해야 완성된다며 손태진을 유일 후보로 지목했고, 녹음 당일 손태진은 단 한 번의 리허설 후 바로 녹음으로 모든 스태프를 울렸다고 전해집니다. 손태진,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다. 이야기를 구원합니다. K-드라마의 힘은 단순한 서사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배우의 연기, 영상의 결, 그리고 무엇보다 소리를 통한 감정의 정점이 있습니다. 손태진은 이번 오에스티를 통해 그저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감정과 장르, 시청자 사이를 잇는 예술가로서 새로운 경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대중은 그를 더 이상 무대 위의 목소리로만 기억하지 않습니다. 이야기를 살리는 시대의 감정 공감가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오에스티, 드라마 흥행의 핵심 키워드로 부상.
손태진과 더 헌티드 팰리스의 사례는 드라마 오에스티가 단순한 배경음악을 넘어 작품의 흥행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과거에도 드라마 오에스티는 큰 인기를 끌었지만 최근에는 시청자의 몰입도를 높이고 드라마의 메시지를 강화하는 핵심 요소로 그 중요성이 더욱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 스트리밍 서비스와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인해 드라마 속 삽입곡에 대한 실시간 반응과 확산 속도가 빨라지면서 오에스티는 드라마를 시청하는 새로운 동기가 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드라마 제작 환경에도 영향을 미쳐 작품 기획 단계부터 오에스티의 역할과 가수를 신중하게 고려하는 추세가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인기 있는 가수를 섭외하는 것을 넘어 드라마의 분위기와 서사에 가장 적합한 목소리를 찾아내고 음악을 통해 이야기를 더욱 풍성하게 만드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손태진의 이번 성공은 이러한 흐름 속에서 오에스티의 위상과 파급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 상징적인 사건으로 평가될 것입니다. 손태진의 다음 음악 활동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올까요? 그리고 그가 참여할 또 다른 드라마 오에스티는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에스비에스 초자연 미스터리 로맨스 드라마 별표 별표 더 헌티드 팰리스 별표 별표가 대한민국 방송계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치밀한 이야기, 배우들의 열연, 그리고 미학적인 영상미 속에서 조용히 기적을 만들어낸 목소리가 있었으니 바로 가수 손태진입니다. 첫 회 시청률 십 점 칠 퍼센트 돌파라는 경이로운 기록의 중심에는 그의 오에스티 별표 별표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 So That I Can Bloom Again 별표 별표가 있었습니다. 이 노래 한 곡이 드라마의 성공을 견인하며 손태진은 단순한 오에스티 가수를 넘어 드라마의 서사를 완성시킨 별표 별표 감정의 공작가 별표 별표로 우뚝 섰습니다. 시청률을 뒤바꾼 마법의 목소리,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 더 헌티드 팰리스는 오월 초 첫 방송부터 전국 평균 구 점 이 퍼센트, 최고 십 점 칠 퍼센트라는 이천이십오 년 미니시리즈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이 화에 삽입된 손태진의 오에스티는 실시간 반응을 폭발시켰습니다. 그의 짙고도 아련한 바리톤 보컬이 극중 이별과 회한, 그리고 희망의 여운이 겹쳐지는 장면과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방송 직후 각종 커뮤니티에는 지금 흐르는 노래 누구냐? 미쳤다. 심장이 덜컥했다. 노래 때문에 드라마 몰입도가 두 배라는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이러한 폭발적인 반응은 곧바로 음원 차트로 이어졌습니다. 오월 십육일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원 사이트에 정식 발매되자마자 국내 주요 차트 상위권에 진입했으며 뮤직비디오 역시 유튜브에서 일주일 만에 조회수 삼백만 뷰를 돌파하는 이례적인 기록을 남겼습니다.
이처럼 노래 한 곡이 드라마의 흥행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것은 매우 드문 일이며 이는 손태진의 압도적인 보컬 실력과 감정 전달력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에스비에스 사장실을 움직인 감동의 밤, 특별 만찬과 배우들의 팬심 고백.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의 폭발적인 반응은 결국 에스비에스 최고위층까지 움직이게 했습니다. 드라마 시청률 기록이 공식 집계된 직후 에스비에스 드라마국 김상규 국장과 편성본부장, 마케팅 총괄이사, 그리고 주연 배우 육성재, 김지현, 김지은이 함께하는 비공식 축하 만찬 자리가 전격 성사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자리에 가수 손태진이 특별히 초청되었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에스비에스 내부에서는 이 드라마의 성공 요인 중 하나로 오에스티를 배제할 수 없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었고, 목소리로 서사를 완성시킨 인물이라며 손태진에게 직접 감사를 표하고자 이례적인 자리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만찬 자리에서의 에피소드는 그야말로 감동과 웃음의 연속이었습니다. 주연 배우 김지은은 술잔을 들며 형 정말 감사해요. 형 노래 덕분에 이 드라마가 아는 사람만 아는 작품에서 전 국민이 몰입하는 이야기로 바뀌었어요. 가족 단톡방에서 우리 드라마 얘기 처음 올라왔어요 라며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육성재와 김지현 역시 조용히 손태진에게 다가가 사실 방송 전에 형 팬이었어요. 사인 좀 부탁드릴게요 라며 스마트폰 케이스와 드라마 대본에 직접 사인을 요청했습니다. 손태진은 부끄러워하면서도 웃으며 이렇게 화려한 배우분들 앞에서 제가 감히. 근데 기분 진짜 이상하네요 라며 의외의 수줍음으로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었다는 후문입니다. 노래가 되고 이야기가 되는 손태진의 예술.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는 단지 오에스티 그 이상입니다. 죽은 감정의 뿌리 위에 다시 희망이 자라고 이별 위에 다시 사랑이 피는 메시지를 담은 이 곡은 손태진 특유의 클래식 기반 감성과 풍부한 호흡 컨트롤로 완성되었습니다. 작곡가 김도윤은 제작 과정에서 이 곡은 사람이 부르는 게 아니라 상처받은 영혼이 노래해야 완성된다며 손태진을 유일 후보로 지목했고, 녹음 당일 손태진은 단 한 번의 리허설 후 바로 녹음으로 모든 스태프를 울렸다고 합니다. 손태진, 그는 단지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다. 이야기를 구원합니다. K-드라마의 힘은 단순한 서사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배우의 연기, 영상의 결, 그리고 무엇보다 소리를 통한 감정의 정점이 있습니다. 손태진은 이번 오에스티를 통해 그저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감정과 장르, 시청자 사이를 잇는 예술가로서 새로운 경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대중은 그를 더 이상 무대 위의 목소리로만 기억하지 않습니다. 이야기를 살리는 시대의 감정 공작가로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손태진, 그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된다. 더 헌티드 팰리스 오에스티의 성공은 손태진의 음악적 스펙트럼과 대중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성악을 기반으로 한 그의 깊이 있는 보컬은 트로트, 팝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번 드라마 오에스티를 통해 그의 진가가 다시 한번 발휘된 만큼 앞으로 손태진이 보여줄 음악적 행보에 더욱 큰 기대가 모아집니다. 그는 단순히 감미로운 목소리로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음악을 통해 대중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위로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우리 삶의 지루하고 반복적인 순간에 리듬을 더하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상처받은 영혼을 치유하는 힘을 가집니다. 손태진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주며 우리 시대에 꼭 필요한 감정의 공작가로서 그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입니다. 손태진 씨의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는 단순한 드라마 오에스티를 넘어 한편의 드라마의 성공을 견인하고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선사한 기적적인 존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최고 시청률을 기록한 에스비에스 더 헌티드 팰리스의 성공에는 탄탄한 스토리와 배우들의 열연뿐만 아니라 손태진 씨의 목소리가 만들어낸 감성적인 시너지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독보적인 바리톤 보컬은 드라마의 서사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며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음원 발매와 동시에 주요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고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은 손태진 씨의 음악적 파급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는 그의 음악이 특정 팬층을 넘어 대중적인 호소력을 지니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는 이별과 회한, 그리고 희망이라는 보편적인 감정을 섬세하게 담아내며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특히 드라마의 중요 장면에 삽입되어 시청자들의 감정을 더욱 고조시키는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에스비에스의 이례적인 감사, 손태진의 존재감 입증. 드라마의 폭발적인 성공에 에스비에스 최고위층이 직접 움직여 손태진 씨를 축하 만찬에 초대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이는 방송사가 음악의 힘, 그리고 그 음악을 부른 아티스트의 존재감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드라마 시청률 상승에 오에스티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내부적인 공감대가 형성되었고, 이에 목소리만으로 드라마의 서사를 완성시킨 손태진 씨에게 직접 감사를 표하고자 했던 것이죠.
만찬 자리에서 주연 배우들이 손태진 씨에게 직접 사인을 요청하고 팬심을 드러낸 에피소드는 그의 영향력이 연예계 내부에서도 얼마나 큰지를 보여줍니다. 배우 김지우 씨의 형 노래 덕분에 이 드라마가 아는 사람만 아는 작품에서 전 국민이 몰입하는 이야기로 바뀌었어요 라는 고백은 손태진 씨의 목소리가 드라마의 대중적 성공에 미친 영향력을 가장 솔직하게 드러낸 말이었습니다. 이처럼 손태진 씨는 단순한 오에스티 가수를 넘어 작품의 흥행을 좌우하는 핵심적인 문화 콘텐츠 제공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음악으로 이야기를 구하는 아티스트 손태진. 다시 피어나게 하소서의 작곡가 김도윤 씨가 이 곡은 사람이 부르는 게 아니라 상처받은 영혼이 노래해야 완성된다며 손태진 씨를 유일한 후보로 지목했던 일화는 그의 음악적 깊이와 표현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보여줍니다. 녹음 당일 단 한 번의 리허설 후 바로 녹음으로 모든 스태프를 울렸다는 이야기는 손태진 씨가 가진 감정 전달 능력이 범상치 않음을 입증합니다. 손태진 씨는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이야기를 구하는 아티스트입니다. K-드라마의 힘은 단순히 배우들의 연기나 영상미만으로 완성되지 않습니다. 그 안에는 소리를 통해 감정의 정점을 찍는 음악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며 손태진 씨는 이번 오에스티를 통해 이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그는 이제 무대 위의 목소리로만 기억되지 않습니다. 드라마의 스토리에 생명을 불어넣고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은 공감을 심어준 별표 별표 시대의 감정 공작가 별표 별표로서 대중의 기억 속에 자리매김할 것입니다.